자, 오늘은 척추 심부근육 침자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척추 관절은 좀 특별해요. 척추 관절이 이렇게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블락에 블락을 쌓은 형태, 여기 젠가 블락이죠. 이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척추의 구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근육과 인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근육들이 이 블락과 블락들을 잡고 이 장력, 그러니까 텐션을 조절해주고 있는데요. 이 조절하고 있는 모습이 마치 돛배와 같습니다. 이 돛을 다양한 방향에서 로프들이 잡고 있고 또 지지하듯이 이 근육들이, 우리 몸의 근육들이 뭐 세게 당기기도 하고 뭐 살살 당기기도 하고 멀리서 당기기도 하고 가까이서 당기기도 하고 이 척추의 균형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근육들의 짧아지고 길어짐에 따라서 이 척추의 만곡, 변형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부러지기도 하고 이렇게 곧게 펴지기도 하고 이렇게 swayed back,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나오기도 하고 목이 앞으로 구부러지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척추를 조절할 때 항상 이 근육을 조절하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근육과 이 척추의 자세를 잡아주는 근육들은 좀 성격이 다릅니다. 이 돛대에 서 있는 이 자세를 잡아주는 이 로프들 마냥 이 근육들이 이 척추의 자세를 잡아주고 있는데요. 이 근육들을 자세 유지근이라고 합니다. 자세 유지근은 우리가 어떤 동작, 자세를 유지할 때 사용하는 근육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인식하지 못하지만 서 있을 때도 앉아 있을 때도 혹은 어떤 특정한 요가 자세를 유지할 때도 우리 몸의 많은 근육들이 끊임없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일을 많이 하는 근육들을 자세 유지근이라고 우리가 부르고요. 이 근육들은 특징적으로 지근이 속근보다 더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지근은 마라토너의 근육이고요. 속근은 스프린터의 근육이에요. 지근은 이렇게 오랫동안 지구력에 관련된 근육이고 속근은 순발력에 관련된 근육입니다. 짐에서 여러분들이 무게를 들고 근육 벌크를 키우잖아요. 그건 대부분 속근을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 유지근을 튼튼하게 만들고 싶다면 등척성 운동, 근육의 길이가 변하지 않는 운동, 또는 지구력 운동, 뭐 걷기나 달리기 이런 운동들을 통해서 자세 유지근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필라테스죠. 그래서 필라테스에서는 자세 유지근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요. 요가도 기본적으로 자세 유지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이고 태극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최근에 많이 하시는 운동 중에 이 플랭크가 코어, 코어에 있는 자세 유지근을 강화하는 정말 좋은 운동이죠. 그럼 자세 유지근이 어떤 근육들인지 아시겠죠?
이 척추의 통증, 요통에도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는 근육들이 바로 자세 유지근이에요. 지금 여기에 있는 이 근육들이 자세 유지근들, 자세 유지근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주로 자세를 유지할 때 사용되는 근육이라는 얘기고요. 허리에는 이런 근육들이 있습니다. 특히 quadratus muscle, iliopsoas muscle, 이런 근육들을 우리가 오늘 얘기해 볼 거예요. 자, 네 가지 근육을 얘기할 텐데요. 첫 번째는 소애즈 머슬입니다. 제가 피에스라고 쓴 거고요. 이거는 이게 횡단면이에요. 배를 가로로 자른. 그리고 quadratus lumbarum, 큐엘, 요방형근이라고 하죠. 여기 여기 있습니다. 이쪽이 배꼽 쪽이고 이쪽이 등 쪽이에요. 그 다음에 multifidus, 제가 엠에프라고 썼고요. Erector spinae, 이에스라고 썼습니다. Erector spinae, 척추 기립근은 자세 유지근의 성격도 있고 또 속근도 많이 있는 근육입니다. 자, 첫 번째 소애즈 머슬이에요. 여기에 psoas, 이렇게까지 하면 iliopsoas. 요것만 얘기할게요. Major, minor, minor, major. 요 근육은 특이하게도 우리가 앉아있으면 매우 짧아지게 되는 근육이에요. 다리가 올라오면서. 그래서 이런 스트레치를 많이 해서 여기를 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현대인들은 이 소애즈의 병이 많이 납니다. 우리가 침으로 잘 풀어주고 경결점을 찾아서 침을 넣어야 되는 이 근육이 psoas, major와 minor입니다. 두 번째는 큐엘. 큐엘은 이렇게 좌우로 우리 척추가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짧아지면 이쪽으로 구부러질 거고요. 이쪽이 짧아지면 이쪽으로 구부러질 거고. 이건 큐엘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이죠. 요방형근입니다. 이 척추 하나하나에 연결이 돼 있어요. 다음에 세 번째는 erector spinae. Erector spinae는 이렇게 꼬리뼈부터 머리 끝까지 이어집니다. 이게 하나의 근육은 아니라 그룹이고요. 여러 개의 근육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통 환자한테도 이렇게 목에 침을 꼭 놔요. 이게 하나로 연결이 돼 있거든요. 음, 요통 환자한테 자주 시키는 cat and camel 운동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erector spinae가 스트레칭 되는 거죠. 근데 신경 압박이 있는 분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또 동작입니다. 여기 erector spinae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multifidus, 다열근이라고 하죠. Multifidus도 역시 여러 개의 근육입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multifidus고요. 한꺼번에 모아놓으면 이렇게 생겼죠. 여기도 이제 침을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얘도 이 뼈 하나하나, vertebra 하나하나가 잘 붙어 있도록 텐션을 조절하고 안정성을 확보해주는 근육이죠. 그래서 이 네 가지 근육이 모두 척추의 안정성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밖에도 복근, 복사근 여러 가지 근육들이 척추의 안정성에 관여하는데요. 오늘은 이 vertebra 주위, 그러니까 척추 주위에서 침을 놓을 수 있는 근육들 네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소애즈 머슬, 요 근육이에요.
그리고 erector spinae 요 근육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큐엘, quadratus lumbarum이 있고요. 여기가 multifidus입니다. 모든 네 가지 근육이 한 그림 안에 표현되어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십시오. 이 다열근과 큐엘은 erector spinae 아래쪽에, 그 밑에 존재하게 돼요. 자, 그러면 이 단면이 잘 이해가 가시죠? Erector spinae가 이렇게 있고 그 밑에 multifidus가 있고 큐엘이 척추 옆쪽으로, 그리고 소애즈가 또 그 옆에 있습니다. 그럼 침은 어떻게 놔야 될까요? 자, 이게 지금 근육과 함께 그렸어요. 여기 근육이고요. 여기 소애즈 muscle이고요. 여기 multifidus. 그, 그 밖에도 이제 여러 가지 근육들이 척추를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erector spinae예요. 자, 이 multifidus는 화타협척혈을 이용해서 우리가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 척추 spinous process, 극돌기 바로 옆에서 침을 놓으면 되고, erector spinae는 이 방광경의 전통적인 침 놓는 방법으로 침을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큐엘과 소애즈는 따로 구분해서 놓지는 않고요. 침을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놓는 방법은 큐엘 block하는 방법인데요. 소애즈는 이렇게 욕심내서 놓으려고 하다가 신장을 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보통 큐엘만을 겨냥해서 침을 놓게 됩니다. 이런 방향으로 침을 놓-, 놓으면 이 심부 근육 네 개를 다 치료할 수 있어요. 자, 이건 화타협척혈에서 facet joint를 침 놓는 그림이고요. 뭐 비슷한 방법으로 이 multifidus에 침을 놓을 수 있죠. 다음은 방광경, erector spinae muscle에 침이 들어간 모습입니다. 볼록 나와 있는 게 erector spinae 그리고 광배근이죠. 자, 요거는 큐엘 block을 하는 장면인데요. 이렇게 침이 들어가죠. 침이 아니라 이건 큐엘 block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인데요. 여기에 주사 바늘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보통 초음파를 가지고 가이드하면서 이제 블락을 하죠. 자, 이게 실제 큐엘 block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초음파 사진이고요. 이게 초음파예요. 침을 놓을 때는 이렇게 꽉 누른 상태에서 이 방향으로 침을 찔러줍니다. 예, 이 체표에서 콩팥까지의 거리가 이제 문제가 되죠. 좀 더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콩팥을 찌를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자, 이 그림이 종단면이거든요. 여기가 피부고요. 여기가 콩팥이에요. 예, 척추 레벨을 보면 엘원에서 엘쓰리 정도가 되겠죠. 요 사이. 요게 소애즈 muscle이고 요게 큐엘 muscle이에요. Quadratus lumborum, 그리고 여기가 소애즈. 그러면 erector spinae를 지나서 이렇게 큐, 그 콩팥까지 요 거리가 이제 문제가 됩니다. 침 놓을 때는. 요 거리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생각보다는 깊습니다. 한 논문에서는 음, 여기 reference 가서 보시면 되고요. 팔 센티미터에서 칠 점 구 센티미터, 팔십삼에서 칠 점 구, 팔 센티미터 남짓이 성인에서의 피부에서 신장까지의 깊이였고요. 근데 이게 동양인과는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동양인을 대상으로 한 논문을 좀 찾아봤어요. 그때 다행히 있더라고요. 저체중 십팔 점 오 비엠아이니까 굉장히 마른 저체중 그룹에서 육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였어요. 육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최소 굉장히 마른 그룹에서도 피부에서 신장까지는 칠 센티미터를 넣어야 닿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사 센티미터 정도의 침은 끝까지 다 넣어도 신장에 닿을 가능성이 성인의 경우는 매우 희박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없다고는 말할 수 없고요. 평균적으로는 이런 저체중 그룹에서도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평균이니까요. 굉장히 이렇게 우리 생각보다는 깊죠. 우리가 요통 환자를 볼 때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네 가지 자세 유지근을 살펴봤습니다. 소애즈, 큐엘, multifidus, 그리고 erector spinae. 침은 어떻게 놓느냐? 이렇게 화타협척혈을 활용하고 방광경을 활용하고 옆에서 큐엘을 치료하는 방향으로 침을 놓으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